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떤 신부님이 저한테 항상 오셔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아시죠? 스템 카라 형태로 여기까지는 붙어 있고 옷에 여기는 이렇게 풀려 있는 그런 카라를, 일반 와이셔츠 카라를 그렇게 변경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지금 이걸 다 뜯어내야 돼요. 자, 면도칼로 잘 뜯어줄게요. 여기다가 고여놓고 면도칼로 이런 거를 뜯을 때는 살짝 당기면서, 그리고 면도칼은 하늘을 보게 살짝 위쪽을 쳐다보게 해서 쭉 쭉 해주면 됩니다. 여러분도 아시죠? 면도칼이 잘 드는 경우가 베기가 쉽지 않아요. 오히려 칼이 안 들 때 힘주다가 다치기도 하죠. 자, 이렇게 카라를 아예 뜯어내고, 이게 지금 이렇게 뾰족하게 돼 있잖아요. 여기 잘라버리고, 그럼 편해지죠? 이쪽은 옆은 top stitch를 그냥 잘라버렸으니까 이렇게 펴기가 편하죠. 그래서 이쪽도 마찬가지. 양쪽을 다 같은 사이즈로. 제가 왜 이걸 자르냐면 어차피 이 셔츠의 기존 카라보다 조금 좁혀줘야 여기 달았을 때 기존 카라는 여기까지 달려 있었는데 이렇게 되면 원하는 카라가 안 나와요. 그래서 한 요 정도에서 끝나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를 좀 잘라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좀 편한 쪽으로 잘라주고, 그 다음에 이 top stitch를 여기 이 두 장을 위에서 박아놓은 이거를 띄어야 바느질이 쉽겠죠. 그래서 이거를 띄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요 가운데는 사실은 안 띄어도 되는데 저는 그냥 보통 다 띄워버립니다. 그게 일을 하기가 편해, 수월해요. 그래서 수월한 쪽으로 하겠습니다. 아유, 오늘도 top stitch가 너무 또 가장자리로 돼 있어가지고 이 면도칼로 이것도 마찬가지 띄워보겠습니다.
손으로 만지면서 잘 되네요. 손으로 만지면서 지금 이렇게 여기다 면도칼을 넣고 손으로 만지면서 이게 찢어지지 않게 더 많이 면도칼이 나가서 본 천을 찢어지지 않게 제가 잘 감각을 살려서 감각을 느끼면서 해보겠습니다. 그냥 뜯기에는 이게 스티치도 너무 이렇게 쫌쫌할 뿐더러 세워라 내워랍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합니다. 자, 본천을 뜯어먹지 않게끔 잘 잡고 천을 잘 만지면서 다 뜯었습니다. 내가 누굽니까? 내가 누구냐고요. 이런 top stitch는 항상 이렇게 뜯어놔야 옷이 제대로 됩니다. 여러분, 안 뜯고 하다가 보면 바느질이 안 이뻐요. 다 원래 사이즈대로 조금 귀찮아도 이런 걸 다 뜯어놓고 이제 편편하게 다려서 사이즈를 재서 똑같은 사이즈로, 일률적인 사이즈로 만들 겁니다. 자, 제가 다려왔습니다. 자, 여기 똑같은 간격으로 지금 이게 5cm라 전부 5cm씩 이렇게 쪼개서 그래서 제가 왔습니다. 여기는 스페이스가 남지 않게 잘라버립니다. 그래야 뒤집기가 좋거든요. 자, 이거는 항상 이렇게 좀 접어준 다음에 이런 거 뒤집을 때는 모서리를 미리 만들어 놓고 이렇게 손으로 만지작 만지작 해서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해서 딱 잡고 부여잡고 이렇게 뒤집어 줍니다. 지금 이거 심지를 풀로 붙여 놓은 거라 뛸 수가 제가 없기 때문에 조금 이쁘게는 안 나옵니다. 모서리가 아주 칼같이 이쁘게는. 이걸 띄려면 너무 일이 커서 그냥 제가 놓고 하거든요. 자, top stitch를 하겠습니다. 끝을 바짝 해줄 겁니다. 활용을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핀을 잘 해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런 카라를 달 때는 먼저 뒤쪽에 이 카라를 고정을 시키고 그러니까 이게 카라 앞쪽이잖아요. 그리고 뒤쪽 얇은 심지가 안 되어 있는 부분하고 완성시킨 카라를 이렇게 연결을 먼저 해줄 거예요. 같이 하면 또 바느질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제가 그렇게 하는 겁니다. 원래가 이렇게 하는 거고요. 바느질 자체가 그런 것도 있고, 이렇게 해야 일이 쉬워요. 이런 식으로 따로 박아주고 다시 이렇게 엎어서 스티치를 해주면 스티치도 튼튼하기도 하고, 또 혹시라도 조금 어긋나서 박히게 돼도 두 개를 박는 거는 정확하게 박히는 거고. 아, 이게 말이 좀 이해가 안 되려나? 이 부분, 이 카라를, 그 옷을 나를 보게 했을 때 이게 아니잖아요. 그럼 이게 끝이잖아요. 여기는 아니지만 카라는 여기가 끝이잖아요. 근데 이 끝을 이 뒤쪽 카라, 뒤쪽 요 카라가 들어갈 부분에 먼저 고정을 해서 박음질을 먼저 합니다. 스티치를. 그런 다음에 스티치를 먼저 하고요. 자, 먼저 할게요. 핀을 해놓는 게 참 수월하게 한단 말이에요. 핀 한 자리를 지나왔기 때문에 좀 눌려져서 그냥 얘가 제자리 잘 잡고 있거든요. 이렇게. 자, 잘 박힌 것 같습니다. 이제는 어깨선까지, 뒤쪽 어깨선 전까지 카라를 고정 박음을 할 겁니다. 여기를 좀 고정을 시켜줄 겁니다. 되돌려 박기를 많이 해야 됩니다. 이거는 아마 여기다가 뭐 타일을 집어넣든지 할 것 같은데, 지금 열었다 닫았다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손이 많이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고정 박음을 할 때 안 풀리도록 잘 박아주겠습니다.
자, 잘 된 것 같습니다. 조금 다려주고요. 이렇게 지금 제가 하려고 한 게 신부님 옷이라, 신부님이 이런 옷들이 잘 안 파니까 일반 셔츠를 사가지고 저한테 가지고 오십니다.